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옆에 있는 것. 그래서 뭐 내년에 콘서트를 하든 어떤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 만나더라도 뭐 그냥 거기 계시면 네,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. 어, 잘하건 못하건 우리 옆에 계속 있는 거니까.
네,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리고 세상이 어려워지면 질수록 그리고 우리가 좀 뭔가 상황이 달라지면 달라질수록 좋은 선택을 해온 게 맞나? 이런 의심을 자꾸 물음표를 자꾸 띄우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우리를 발견했어요. 근데 그걸 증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결과가 나오는 일이 아니에요, 이 일이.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.
쉽게 나오지 않아요.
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어요. 쉽게 쉽게 되던 일들이 굉장히 어려워짐을 느꼈을 때 그게 굉장히 그래서 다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선택을 할 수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나요? 이 선택을 진짜 하고 싶은데 아, 못해. 그럼 이걸 해? 그럼 이거라도 해. 잘하자. 이런 선택의 순간들이 계속 오고 가는 걸 그동안 느껴왔던 지금이에요. 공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할 수 있어? 해주는 데 있을까? 많이 오실까? 아 진짜. 아, 오 년 지났는데 우리 체력 괜찮을까 부터 시작해. 어, 예전 같지 않을 텐데. 그래서 제일 고마운 생각이 들, 들었던 게 그냥 나는 그냥 지금, 그지? 지금 내 옆에 있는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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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추억을 먹고 사는 게 아니에요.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그냥 계속 옆에 계셔주시면 그게 친구가 되고 그게 지금이 되는 건데 추억으로 남기면 뭐해? 또 나가. 끝이지. 막 이런 생각. 되게 하잖아요. 그죠? 비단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그래요. 그죠? 지금 있는 사람들한테 고맙다.
그런 거 진짜.
어, 최고야. 몸 바쳐서 막 노래할 <laughs> 그런 마음. 그런 마음을 되게 오랜만에 갖게 돼서 진짜 감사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이 지금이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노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노래 참 나도 마음에 안 드는 노래 매번 듣고 좋아하신다고 댓글 달아주셔서 고맙습니다.